네, 할렐루야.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온전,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누구든 그리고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네, 여기 십칠 절에 보면은 율법이나 선지자가 나오는데 그 구약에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율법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어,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제 그런 거를 예수님께서 이제 완성하게, 완성하러 오셨다는 거예요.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 당시 사람들이 예수님 같이 있으면서 아, 정말 구약의 그런 율법과 선지자랑 좀 뭔가 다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당시 어, 사회적으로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나 그런 종교인들이 어, 예수님을 이제 어, 공격하고 어떤 위협적인 분으로, 위협적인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게 이제 하는 거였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어, 그거를 이제 그 구약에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예수님이 다 바꾸러, 바꾸러 오신 게 아니라 이제 그 안에 담겨진 그 구약의 말씀과 그 선지자들의 예언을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진짜 참 마음을, 진짜 하나님의 참 뜻을 어, 그들에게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지금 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구약 당시 이제 예수님이 오시기 당시도 어, 시대와 문화가 정말 또 신약과 다르고 또 지금 이 시대와는 너무나 이제 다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성경을 보면은 성경을 딱 처음 읽으면은 어, 이해되지 못할 게 이제 많이 있죠. 전쟁을 하나님이 명하신다거나 또 이제 잘못한 사람을 돌로 쳐야 된다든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해 안 되는 요소들이 있는데 그것은 문자적으로 이렇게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이 무엇을 뜻하시고 하나님이 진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무엇이었는지를 우리는 그 안에서 찾아내야 돼요. 그리고 음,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래 원하시고 그 구약의 선지자와 율법 이런 거를 어, 백 퍼센트 하나님의 뜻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게 하나님이 그 당시 인간의 문화에 그 당시 상황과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어떤 정도에 따라서 어, 하나님을 점진적으로 계시해 주신 거기 때문에 어, 지금의 상황에서는 지금 상황에 맞게 이제 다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당시에 이미 전쟁은 많이 일어나고 있었고, 그리고 어떤 이제 죄인을 다루는 그런 법적인 뭐 그런 처벌이라든지 어, 이런 사회 문화 상황들이 이제 그 당시 상황에 맞게 하나님이 이제 율법을 이제 주셨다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또 뭐 일부 다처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그 당시 상황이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제 그것을 허용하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 정말 부적절한 제도이긴 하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 일을 이루는 수단으로 그런 통로로 사용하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거는 성경을 볼 때는 음 지금의 상황에서 그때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정말로 원하시고자 하는 그 마음을 찾아내는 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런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그 하나님의 진참 뜻을 찾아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지금 그런 맥락에서입니다. 그것을 이제 폐하러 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게 다 완벽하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정말 하나님의 참뜻이 무엇이었는지 구약의, 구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참뜻을 이제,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 후에 또 완성되는 건 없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이게 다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완벽하게 하려고, 완성하게 하려고 오셨다고 이제 먼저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또 나, 다시 강조를 하시는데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점에, 율법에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영어로는 until heaven and earth disappear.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없어지지 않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 하늘과 땅이 정말 없어, 그러니까 절대로 하늘과 땅을 걸고 예를 들면 이제 맹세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 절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 하나님이 뜻하신 것, 그런 하나님의 어떤 성품, 그런 하나님의 그 인류의 구원을 향한 어떤 계획들, 그리고 또 그 가운데서 우리 인간으로서 하나님께 음, 어떤 나아가야 하고 하나님을 향한 바른 마음, 우리가 하나님 아는 사람으로서 바른 삶의 자세 이런 거를 지켜야 한다는 것, 그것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에는 어, 절대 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 일 점 일획이라는 것을 어떤 문자적으로 모든 것을 다 해석하고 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뜻은 절대로 바꾸, 바꿔지거나 변경되거나 어, 어떤 퇴보되는 거 없이, 변경되는 거 없이 그렇게 다 이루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굉장히 지금 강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음, 그리고 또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네, 이제 앞으로 이 본문 뒤쪽에 예수님이 쭉 산상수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정말 근데 그 말씀들을 보면은 우리가 사실 <laughs> 기독교인으로서도 지키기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을 그대로 살지 않고 또 그것을 약화시켜가지고 이제 가르친다거나 좀 이러면은 천국에 이제 가긴 가는데 지극히 작은 자라 여김을 받는 거라고 말씀하세요. 그건 이제 앞으로 살펴볼 건데, 그리고 이제 또 누구든지 이를 행하고 이를 행하고 <laughs> 행하고 사는 자, 또 그것을 그 사는 사람들에게 또 권면하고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네, 천국에 이제 상급이 있는데 그 기준이 뭐냐면은 어, 정말 그 예수님이 지금부터 말씀하실 거를 진실로 받아들이고 일 점 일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는 것을 믿고 그대로 행하고 또 이것을 가르치는 것, 다른 사람들 또 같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또 그 공동체에서 같이 그렇게 나가는 것, 이런 삶을 살 때 이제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음, 여기서 잠깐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 천국에서 큰 자. 이게 이제 둘 다 천국에 들어가긴 해요. 둘 다 들어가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구원 못 받진 않는데, 음, 그게 이제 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영어로는 작은 자는 어, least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will be called least in the kingdom of heaven. 하늘에서 어, 이제 가장 낮은 자죠. 그리고 또 음, whoever practice and teaches these commands will be called great in the kingdom of heaven. 이제 그것을 행하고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great, 이제 어, 위대한 자라고 불린다고 하셨어요.
이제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어, 그게 다르다는 거죠. 다르다는 건데 참 이게 뭘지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음, 오늘도 오늘날도 이제 우리 삶을 보면은 정말 높은 분한테 이렇게 상을 받으면은 예를 들면 뭐 대통령 표창장이라든지 뭐 무슨 뭐 세계 선수권 대회 이런 거 만약에 받게 되면은 음, 정말 뭐 집안에 걸어놓고 자자 이제 뭐 한 삼 대까지는 <laughs> 그게 이제 유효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평생 가문의 영광이 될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상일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 어, 가장 높은 분의 칭찬과 인정. 다른 사람은 당연히 뭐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는 없지만 정말 그 구원자 되시는 주님께서 정말 잘했다 칭찬해 주시면은 어, 왜 가장 영광스러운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네. 우리 이십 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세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의가 좋아서 뭐 율법도 잘 지키고 뭐 철두철미해서 이래서 그 사람보다 예수님의 이제 어, 그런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님의 의를 가지고 이렇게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그들의 의가 정말 형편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 사람 잘 지켜서 이거보다 뭐 예수님의 의가 더 뛰어나기 때문에 어, 예수님의 의롭다 하심 칭함 받은 사람은 이제 당연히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높지만 이제 이 사람들 칭찬해 주는 게 아니라 정말 절대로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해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이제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떤 그들에게 약간 어, 깨달으라고 그래서 돌려서 말씀하신다면서 이제 직구를 하신 거죠. 어, 그래도 앞에 사람들은 어, 앞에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에서 가장 낮은 자라고 이제 칭함받는 그 사람들, 가장 어, 그 사람들은 예수님 말씀도 이제 뭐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렇게 가르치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천국엔 들어갔어요. 근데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하면은 천국에 아예 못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도대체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길래 정말 자기들 열심은 굉장히 많았잖아요. 많았지만 도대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천국에도 못 들어간다고 가장 심한 이제 말씀을 듣는 걸까요?
이들의 첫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을 못 알아봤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이 만들어낸 하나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처럼 믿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성을 이제 투영시켜 가지고 자기네 욕구와 어, 그런 것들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또 율법을 이제 변형시키죠. 하나님 원래 선한 의도로 주셨던 그 인간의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주셨던 그 율법을 어, 자신의 어떤 어떤 권력이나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것을 이제 변형을 시키고 또 그것을 계속 옳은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까지 이제 방해하는 이제 그런 삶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도 이제 이 다음 부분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참 뭐 원수를 사랑하라부터 해가지고 정말 어려운 말씀들이 많아요. 그래서 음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죠. 일 점 일 획도 어, 다 이루리라고, 일 점 일 획도 없어지지 않고 어, 다 이루리라고. 그리고 이것을 어, 그렇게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정말 어, 성경에서 가장 그 높은 어떤 윤리의식과 그런 인격과 어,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부분들인데 앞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그 하나님의 참뜻, 예수님이 그리고 그 말씀하신 그런 참뜻, 그리고 우리가 최소, 최대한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적용시키고 또 나도 지킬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지 한번 노력해보는 시간을 말씀을 통, 말씀 연구를 통해서 이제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